<clears throat> 빨리 끝낼게요. 자, 해보면은 지금 y는 x, 그러니까 이엑스하고 로그 이엑스 요거 둘이 역함수 관계야. 그리고 이의 n, 이의 n, 그 다음에 A, B, C 이렇게 있지. 거기 문제에서 보면은 O, A, B, C와 그지? 곡선 에이비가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로그 x, d. 그럼 에이디를 여기 나왔네. 에이디를 이 대 얼마야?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지나고 이 대 삼으로. 에이디를이라 그랬다? 그럼 여기 A야. 여기가 D야. 에이디가 이 대 삼이라는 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만큼이 짧아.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전체 높이의 삼분의 이만, 아니 삼분의 일에 이 대 삼이라는 거는 전체 높이의 오분의 이만큼이 여기 높이라는 거야. 전체 높이에. 전체 높이의 오분의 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이 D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이 D좌표, 이 D. 여기 D. D는 어떻게 구해? 이의 n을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 y는 n이야. 그럼 이게 전체 오분의 이니까 뭐야? 오분의 이 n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여기가. 그래서 오분의 이의 n인데 이런 상황에서, 그지? 그러면 요 만나는 요 점 이름이 얘가 뭐라는 거야? 이게 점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y축의 수직인 직선. y축의 수직인 직선이 요거잖아, 그지? 이 y축의 수직인 직선, 요거 지나면서 y축의 수직인 직선과 로그 뭐야 이거? 이의 x랑 만나는 걸 이. 그럼 여기랑 이, 여기가 이란 얘기네. 이거 이. 요 점 지나면서 수직인 직선과 요, 요거 로그랑 만나는 게 이. 그 다음에 이를 지나고, 와, 환장한다. 자, 이를 지나고 뭐야? x축의 수직, x축의 수직이 이렇게 올라가라는 거지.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랑 만나야 되니까 그래프 약간 수정해, 수정해야 되겠네. 만나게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 자, 대폭 수정. 그럼 여길 지나면서 세로로 이렇게 쭉 그어가지고 여기 어딘가 만난다. 그 만나는 녀석이 뭐가 된다는 거야?
십육.
여기가 F? 야, 잠깐만. 이 직선과 이엑스랑 만나는 게 F 맞잖아.
네.
그럼 이게 F라는 거 아니야?
네.
그지?
네.
근데 에프와이좌표가 얼마야?
십육이요.
십육이라는 거죠. 에프와이좌표가 십육. 그럼 여기가 뭔지 모르지만 여기가 십육 이렇게 되는 거야. 십육. 그럼 당연히 여기 x좌표는 뭐야?
사.
사가 되는 거지. 사. 여기가 사, 십육이네. 이해됐어? 그리고 나서는 뭘 이야기한 거야?
디에프의 기울기를 물어봤네. 디에프의 기울기. 디에프면 여기 요거 기울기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럼 D좌표가 뭐냐? D좌표라고 하는 요 좌표는 이의 n, n이잖아. 맞지? 맞냐? 그래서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좀 찾아봐야 돼. 할 수 있는 거. 그럼 여기 있는 것도 좀 찾아봐야 되겠지. 여기 있는 거. 이거 쉽지 않은데? 그림을 내가 너무 좀 뭐 황당하게 그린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럼 여기 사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가 사 아니야?
네.
어. X좌표가 사니까 요 좌표가. 그럼 사, 여기다 넣으면 얼마야 여기가? 사, 이가 되겠지. 그럼 여기가 이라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서 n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되겠네. 그럼 n값이 오가 되면 요 d좌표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럼 d가 n값이 오가 되면은 삼십이 콤마 오 아니야? 아, 어. 그래서 이제 최종은 얘하고 얘하고 기울기 구하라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기울기는 스물여덟 분의 마이너스 십일이야?
네.
맞아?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네.